하도급 상생결제 중 선급금의 발주처, 작성자, 승인자 관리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상단의 하도급 결제관리 탭을 눌러주세요. 관리자 등록을 위해 관리자 관리를 눌러 작성자, 승인자 관리 페이지로 이동해주세요. 작성자, 승인자 등록 버튼을 클릭 후 회원 정보를 입력해주세요. 입력이 완료되었다면 작성자, 승인자 등록 탭을 눌러주세요. 인증서 인증까지 완료하면 새로운 관리자가 등록됩니다. 혹시 관리자 정보 수정을 원한다면 수정 버튼을 눌러주세요. 관리자 정보를 수정 후 작성자, 승인자 수정 버튼을 클릭해주고 인증서로 인증합니다. 비밀번호 변경을 원한다면 비밀번호 변경 버튼을 누르고 변경하고자 하는 비밀번호를 입력 후 변경 버튼을 클릭합니다. 정지 버튼을 통해 특정 관리자의 관리 권한을 일시 정지시킬 수 있습니다. 또한 재등록 버튼을 통해 정지된 관리자의 기능을 재활성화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하도급 상생결제 중 선급금 요청을 위한 발주처 작성자, 승인자 관리 절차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하도급 상생결제 선급금 중 발주처의 공사계약 관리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상단 하도급 결제 관리 탭에서 발주처 공사계약 관리 페이지로 이동해주세요. 새로운 공사계약을 등록하기 위해 하단의 등록 버튼을 클릭해주세요. 공사와 관련된 정보를 입력해주세요. 정보 입력이 완료되었다면 등록 전 조회를 클릭하고 세부 사항을 다시 검토합니다. 등록 버튼을 누르면 원도급과 하도급사에서 결재를 작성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휴대폰 인증을 통해 공사계약 등록을 마무리합니다. 그 후 계약 조회를 통해 등록한 계약이 성공적으로 등록되었는지 확인합니다. 등록한 계약의 자세한 정보가 궁금하다면 상세 버튼을 눌러 확인할 수 있습니다.
계약 내용을 수정하고 싶다면 수정 버튼을 눌러 수정할 수 있습니다. 계약의 담당자를 변경하고 싶다면 담당자 변경 버튼을 눌러 수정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상하도급 상생결제 중 선급금 요청을 위한 발주처의 공사계약 관리 절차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하도급 상생결제 중 선급금의 원도급사 작성 및 승인 요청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하도급 결제관리 탭에서 원도급사 작성 승인 요청 페이지로 이동합니다. 작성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룹명 입력 후 비용은 선급금으로 선택해주세요. 사업자 검색을 통해 발주처를 조회합니다. 그 외 세부사항을 적고 하위업체 대금 지급 예정 내역을 작성합니다. 행 추가 버튼을 눌러 수취기업 사업자 번호와 발행 금액 그리고 대금 지급 일수를 입력하고 확인 버튼을 눌러줍니다. 하위 업체 대금 지급 예정 내역에 행 하나가 추가되었습니다. 작성 전 조회 버튼을 눌러주고 다시 검토를 합니다. 수정사항이 있다면 다시 작성 버튼을, 수정사항이 없다면 작성 버튼을 눌러줍니다. 작성 버튼 클릭 후 반드시 발주처에 승인 요청을 하여야 합니다. 팝업창을 통해 승인 요청 화면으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화면에 나온 상세 정보를 꼼꼼히 확인 후 승인 요청 전조회 버튼을 클릭합니다. 그 후 승인 요청 버튼을 클릭하고 인증서 인증을 받으면 승인 요청이 완료됩니다. 그 후 발주처 승인 결과 조회를 통해 현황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선급금 요청을 위한 원도급사 작성 및 승인 요청 절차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하도급 상생결제 중 선급금 요청을 위한 발주처 승인 절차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하도급 결제관리 탭에서 발주처의 원도급사 승인 페이지에 들어갑니다. 비용이나 조회기간 등 세부사항을 설정하고 조회 버튼을 클릭합니다. 원도급사가 신청한 요청 내역을 확인하고 승인 혹은 변경 버튼을 클릭합니다.
이동한 페이지에서 요청의 승인, 반려 여부를 결정할 수 있습니다. 코멘트를 통해 간단한 메시지를 남길 수 있습니다. 모든 절차가 마무리되면 승인 버튼을 누르고 인증서 인증으로 마무리합니다. 원도급사 승인 페이지로 이동하여 승인 상태가 요청에서 승인으로 변경되었는지 확인합니다. 지금까지 하도급 상생결제 중 선급금 요청을 위한 발주처 승인 절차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